일제강점기에 일본인들로부터 우리들의 의지를 확고히 하고자 모여들기 시작한 사람들로부터 시작됐습니다. 그리고 그 의지는 오늘날 이렇게 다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. 이 자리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이 우리나라 차를 계속해서 타셨던 우리 국민들 때문에 자동차가 발전했던 것처럼, 자동차 산업이 발전했던 것처럼 우리 오늘 이 자리에서 만들고 있는 비빔밥 축제는 우리들이 만들어낸, 전주 시민이 만들어내고 우리가 세계화시키고 있는 이 비빔밥을 보다 더 크게 글로벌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그 힘찬 출발이고 도약의 시작입니다. 저는 그래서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이 비빔밥 축제와 함께 한껏 즐겨주시는 것이 이 축제를 성공시키고 앞으로 우리 비빔밥을 세계 글로벌 넘버원으로 만들어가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함께 마음껏 즐겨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전주시의회 조지현 의장님의 축하 말씀이었고요. 이외에도 또 김택수 상공회의소 회장님, 또 구성원 의원님, 기타 많은 분들 오셨는데 축사해 보시지 못하는 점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. 어, 제가 이렇게 뒤에 뵈니까 예쁘게 차려입고 이렇게 항상 웃고 계신 분이 와 계신데 소개를 좀 전에 못 해드렸네요. 저 전주시 송하진 시장님 사모님이십니다. 오경진 여사님, 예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, 뒤에 와 계시네. <laughs> 어서 오십시오. 예. 이왕이면 시장님 옆에 앉으시지 뒤에 앉으셔. <laughs> 네, 송삼중 의원님이 이제 자리를 뺏으셨군요. <laughs> 예. 자, 이제 여기 무대에서는 행사를 이것을 마치고요. 어, 어, 우리 내빈께서 저쪽 뒤쪽, 뒤쪽에 그 푸드 비빔 퍼포먼스 행사를 진행을 할 거거든요. 테이블 쪽으로 어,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뒤쪽에 비빔밥을 비비는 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내빈들은 어, 이동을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은 그대로 계십시오. 여러분들 그대로 계시고요. 아, 여기서 또 공연도 같이 펼쳐지거든요. 공연도 보시면서 저와 또 함께 해주셔야 되고요. 저 비빔밥을 아주 많이 준비했습니다. 많이 준비했으니까 나중에 다 비벼서 여러분들 다 나눠드릴 테니까 어, 걱정하지 마시고, 나는 못 먹으면 어쩌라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많이 준비했으니까 어, 기다려주시고요. 여러분 그대로 계셔주시고 어, 내비